부산 경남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혼합 4등급 1200m 승부 7번 부산투데이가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 7번 부산투데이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단독 선행을 노리고 있습니다만 안쪽 만만치 않은 2번 프라임록이 안쪽 공간 내어주지 않으면서 목철 앞서기 시작합니다. 3번 BK 댄싱걸이 2위로 7번 부산투데이는 3위까지 밀려납니다. 안쪽에 1번 블루스카이와 바깥쪽 8번 스마트 샤말, 하위그룹 3마리는 4번 투투플라잉과 6번 골든포인트, 5번 마하원더입니다. 선두는 2번 프라임록과 이성재 기수, 3번 BK 댄싱걸과 정도윤 기수, 바깥쪽에는 7번 부산투데이와 다나카 기수까지 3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고 안쪽 1번 블루스카이와 바깥쪽 8번 스마트 샤말까지 5마리 한데 뭉친 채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봅니다. 2번 프라임록이 아직까지 단독 선두, 그러나 안쪽 파고드는 1번 블루스카이와 바깥쪽에는 3번 BK 댄싱걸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 1번 블루스카이 이번 경주 가장 나이가 많은 7살짜리 암말 2번 프라임록을 서서히 안쪽에서 위협해 나오고 있습니다. 2번 프라임록 결국 2위까지 밀려나면서 1번 블루스카이가 선두자리를 뺏어냈고 2위로 밀려난 2번 프라임록과 이때 바깥쪽 8번 스마트 샤말이 서서 2위권까지 넘보고 있습니다. 5번 마하원더도 여기에 가세하는 가운데 1번 블루스카이는 안쪽에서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하고 그 뒤 8번, 2번. 이번 경주 가장 나이가 많았던 7살의 암말 1번 블루스카이가 가장 안쪽 공략하면서 단독 선두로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1번 블루스카이와 이효식 기수. 2위로는 구조 김도현 조교사가 조교사로서의 첫 경주 8번 스마트 샤말과 함께 2위까지 올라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3위권 다툼 2번 프라임록과 5번 마하원더, 1번 블루스카이는 단독 선두 8번 스마트 샤말이 2위로, 2번 프라임록과 5번 마하원더까지 4마리가 앞섰고 3번 BK 댄싱걸.